이번 시간은 자료구조와 이터레이터입니다. 이번 내용은 조금 길기 때문에 천천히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자료구조란 컴퓨터에서 어떤 값의 모음을 효율적으로 나타내기 위한 방법을 말합니다. 정수 10개를 다음과 같이 변수 10개에 저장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만들 수도 있지만 foo라는 변수에 대해 의미적으로 연결해서 생각하기는 어렵습니다. 이러한 경우 여러 개의 변수를 하나로 관리하면 편한데요. 이렇게 배열을 통해서 하나의 변수로 값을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Rust에는 이 외에도 다양한 자료구조들을 지원합니다. Rust에서 지원한 자료구조 목록은 이와 같고요. 여기에 작성된 것 이외에도 더 많은 자료구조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하나씩 살펴보면서 어떤 것들인지 이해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벡터입니다. Rust에서 많이 사용되는 자료형 중 하나로 벡터가 있습니다. 여러 개의 값을 하나로 묶어서 사용할 수 있는데 배열과 매우 유사합니다. 벡터를 선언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벡터의 from을 이용해서 배열로부터 벡터를 선언하는 방법이 있고요. 값을 직접 입력해서 벡터를 선언할 수도 있습니다. 컴파일러가 원소의 값으로부터 타입을 추론할 수 있기 때문에 타입을 명시해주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원소가 빈 벡터를 선언할 때에는 타입을 추론할 수 없기 때문에 반드시 타입을 명시해야 합니다. 이와 같이 i32라고 타입을 명시할 수가 있습니다. 벡터의 원소를 접근하는 방식은 배열과 동일하게 인덱스를 통해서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벡터의 값을 추가하는 방법은 push 키워드를 사용해서 벡터의 맨 뒤에 원소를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벡터의 원소를 추가하기 위해서는 벡터의 구조가 바뀌는 것이기 때문에 항상 가변 변수로 선언해야 하고 값을 출력할 때에는 debug 모드를 사용해야 합니다. 벡터의 값을 삭제하기 위해서는 pop과 remove를 사용해서 벡터의 값을 삭제할 수 있습니다. 차이점은 팝은 인덱스를 지정할 수 없고 항상 마지막 원소가 제거됩니다. remove는 인덱스를 넣어서 해당 인덱스의 원소를 제거할 수가 있습니다. 팝을 사용할 때에는 원소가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 사용하면 오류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오류 방지를 위해서 unwrap을 함께 사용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배열입니다. 배열은 같은 타입의 값이 모여있는 고정된 길이의 자료형입니다. 다른 언어들과 다르게 Rust에서는 배열의 길이는 처음 선언된 후 길이를 변경할 수가 없습니다. 배열을 선언하면 벡터와 다르게 메모리가 스택 영역에 저장되므로 값을 빠르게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코드와 같이 배열을 선언하고 출력하는 방법은 이전에 보았던 벡터와 유사합니다. 원소를 참조하기 위해서는 동일하게 인덱스를 사용해서 값을 참조할 수가 있습니다. 배열의 길이보다 더 큰 인덱스의 값을 참조하려고 하면 지금과 같은 에러 코드가 발생하게 됩니다.
배열과 벡터의 다른 점은 앞에서도 언급되었듯이 배열은 벡터와 달리 선언 후 길이를 변경할 수 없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컴파일 타임의 길이가 결정이 가능하다면 배열을 사용하고 그렇지 않다면 벡터를 사용해야 합니다. Tuple입니다. Tuple은 열거형 자료형으로 값들을 순서대로 나열해 저장하는 데이터 구조입니다. 소괄호 안에 콤마로 구분된 값을 넣어서 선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타입을 명시해도 되지만 컴파일러가 타입을 알아서 추론하므로 타입을 꼭 명시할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 보시는 코드와 같이 괄호를 통해서 여러 개의 tuple을 선언해서 하나의 변수에 넣어줄 수 있습니다. Rust에서는 tuple 원소를 참조하는 방법은 조금 특이합니다. Tuple 뒤에 점을 붙이고 그 뒤에 인덱스를 입력해야 합니다. 다중 tuple이라면 점을 한 번 더 찍고 그 인덱스를 입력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코드와 같이 foo.2, .0 그리고 foo.2, .1을 통해서 두 번째 tuple에 있는 0번째와 1번째 인덱스를 출력하는 문장을 볼 수가 있습니다. Rust에서는 tuple은 한번 선언되면 크기는 변경될 수 있지만 원소는 변경할 수가 없습니다. 단 타입은 그대로 유지가 되어야 합니다. 지금 보시는 코드와 같이 foo라고 하는 가변 변수에 tuple을 선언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foo. 0번째 인덱스의 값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tuple에 있는 값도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hash map입니다. Rust 역시 키와 value를 묶어서 관리할 수 있는 hash map 자료형이 있습니다. 키에 대응하는 value를 빠르게 찾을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코드와 같이 HashMap from을 통해서 hash를 선언할 수가 있고 순서대로 키와 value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값을 넣을 때는 insert, 업데이트 할 때는 entry라는 값을 사용해서 키를 통해 값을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더 뒤에서 나올 iter라는 method를 통해서 값을 순회를 할 수도 있고요. remove를 사용해서 hash map에 있는 값을 삭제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문자열입니다. 앞에 영상에서도 많이 나왔었는데 문자열을 만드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컴파일 시점에 스택 영역에 올라가는 str과 runtime 시점에 heap 영역에 올라가는 string이 있습니다. Str은 한번 생성되면 값을 바꾸거나 길이를 변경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보시는 코드와 같이 직접 대입해서 생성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string을 선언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New 키워드를 통해서 string을 만들 수도 있고요. 아까 앞에서 보셨던 것처럼 문자열을 직접 대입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string from을 통해서 string의 문자열을 생성할 수도 있습니다. ampersand str은 문자열 literal의 reference 연산자를 붙인 형태입니다. 이 형태를 문자열의 일부라는 뜻의 문자열 literal이라고 부릅니다.
문자열 str은 스택에 저장되어 있어서 원본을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reference를 사용해야 합니다. 또 string 타입의 문자열을 선언한 다음 그 일부분을 참조하려면 문자열 슬라이스가 됩니다. 지금 보시는 코드와 같이 hi 버지라고 생성된 문자열 greet를 통해서 네 번째 자리부터 슬라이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4번 인덱스부터 값을 잘라올 수가 있고요. 결국 name에는 버지라고 하는 값이 저장되게 됩니다. Rust는 기본으로 모든 문자열 인코딩은 UTF-8임을 참고 바랍니다. 다음은 열거형입니다. 열거형은 여러 상수의 집합으로 새로운 타입을 선언하는 방법입니다. Rust에서는 enum 키워드를 통해서 생성이 가능합니다. languages라고 하는 열거형 상수 집합을 선언하기 위해서 enum 키워드를 사용을 했고요. 그 안에 Python, Rust, JavaScript, Go와 같은 값을 넣어놨습니다. 메인 함수에서 language의 echo라고 하는 함수를 호출을 했고요. echo는 보시는 것과 같이 값을 출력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치를 통해서 language에 어떤 값이 들어있는지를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language에 Rust를 넣었기 때문에 language.echo라고 하면 Rust가 출력이 될 것입니다. 매치를 통해서 Rust라고 하는 값에 대해서 조건문을 따라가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Rust에서는 enum 값을 사용하기 위해서 if가 아닌 매치를 사용해 열거형 값에 따라서 다른 행동을 할 수 있도록 만들 수가 있습니다. Rust에서는 매치가 많이 사용되기 때문에 한번 짚고 넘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옵션 열거형입니다. 옵션 t라고 하는 열거형은 some t와 None 값으로 가질 수가 있습니다. 옵션 t는 t 값에 값이 있을 수도 없을 수도 있을 때 사용하게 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enum으로 선언된 옵션 t는 some t를 가질 수 있고 None이라고 하는 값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some t를 가지게 되면 값이 있다는 뜻이고 None을 가지게 되면 값이 없다는 뜻이 됩니다. 옵션을 사용하려면 열거형 변수 중 하나인 some을 감싸주면 됩니다. 값이 없음을 나타내려면 None을 사용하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코드와 같이 some5라고 하는 값이 someNumber라고 하는 변수에 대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문자열 역시 someString에 대입을 해놨는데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None이라고 하는 값도 변수에 할당을 해놨습니다. 이런 경우에 값을 출력을 하게 되면 정상적으로 출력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매치를 사용한 패턴 매칭인데요. 앞에서 매치를 많이 사용한다고 했는데 옵션 역시 매치와 함께 사용됩니다. 그 이유로는 매치를 사용하면 값이 들어있는 경우와 그렇지 않은 경우 두 가지를 반드시 체크하게 됩니다. 덕분에 예상치 못한 에러를 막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if let 구문입니다. 옵션의 결과에 따라서 특정 행동만 하고 싶다면 if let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코드와 같이 val이라고 하는 값에 sum3이 대입이 되어 있고요. 매치를 통해서 3라고 하는 값이 출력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라인에서 다시 프린트가 출력이 되게 되고요. val에는 sum3이 들어있기 때문에 if가 만족이 되면서 3라고 하는 값이 출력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코드와 같이 출력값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result TE 열거형이 있는데요. OK와 에러 둘 중 한 가지 값을 가질 수 있는 열거형입니다. OK는 정상을 나타내고 에러는 에러가 있음을 나타내는 열거형입니다. 마지막으로 이터레이터가 있습니다. 이터레이터는 반복 가능한 시퀀스를 입력받아서 각 원소의 특정 작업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하는 기능입니다. Rust에서는 벡터를 이용해 값을 순서대로 출력해 볼 수가 있습니다. names라고 하는 값에 foo, bar, qaj라고 하는 값을 할당을 해두었고요. names라고 하는 변수에 대해서 for문을 통해서 값을 출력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 코드를 컴파일하게 되면 에러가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그 이유는 scope 안에서 name을 하나씩 빼서 사용을 하기 때문에 scope를 벗어나는 순간 이 값은 메모리에서 할당이 해제되게 되고 그 다음 라인에서 names를 출력하게 되면 소유권의 문제로 인해 에러가 발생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명시적으로 iter method를 호출해서 원소를 for 루프 안으로 전달해 줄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코드와 같은데요. 달라진 것은 names라고 하는 변수에서 iter라고 하는 method를 호출해서 순서대로 for문 안으로 대입해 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for문 밖에서도 names가 정상 출력되는 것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Iter method는 선언 즉시 원소를 내놓지 않고 값이 필요한 순간에 원소를 리턴하게 됩니다. 따라서 다음과 같은 코드도 가능합니다. 출력 결과는 앞과 동일합니다. 이터레이터를 소비하는 method가 있는데요. Rust에서 이터레이터는 sum, max, min method를 호출할 수가 있습니다. max와 min method는 모두 옵션을 리턴하게 됩니다. 만일 벡터가 비어 있을 땐 결과를 구분할 수 없기 때문에 None이 리턴되게 됩니다. 지금 보시는 코드와 같이 num이라고 하는 이터레이터에서 iter method를 통해서 그 뒤에 chaining을 통해 max 또는 min을 호출할 수가 있습니다.